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이 대표님도 요즘 뭐 새로 회사 창립해가지고 지금 막 건의하고 전국을 뛰느라 바쁘죠.
네. 바쁩니다. 네.
바쁘고 아직까지 뭐 자리도 많이 잡히지도 않으시고 직원들도 지금 뭐 다 채용도 못 했을 끼고 어쨌든 직원도 빨리 하루라도 빨리 들어와야 되고, 우선에는 내가 우리 이 대표님한테 한 가지 해주고 싶은 말씀은, 사업은 내가 우리 이 대표님은 너무 집에서 PD를 계시다가 이제 본인이 창업을 하신던데 첫 숟가락에 배부른 건 절대 없거든요.
아유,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절대 돈을 보고 쫓아가지 마세요. 이?
네.
내가 이 대표님 그때 따라온 게 이 대표님하고 한 3년 가까이 내가 촬영을 이 대표님 PD 할 때 촬영하면서 겪은 게, 왜냐하면은 이 대표님 진심을 다 봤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건데, 돈은 따라가면 안 됩니다.
네. 네.
돈은 그냥 올 때 올 때 벌면 되거든요. 이 대표님 돈이 좀 오고 있으니까 돈 올 때 벌어지면은 좋은 일도 많이 오고요.
네. 네.
예. 자, 그래 이번엔 누굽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어떻게 보면 스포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연예계인데요.
예.
이 프로골퍼 박세리 선수입니다. 예. 이분 조금 논란이 됐는데 본인 논란이라기보다는 이제 어떻게 그 부모 논란이죠.
예, 아버지.
아버지 때문에 네, 그런 좀 논란이 있는데 이분 좀 어떤 분인지.
내가 이제 이 박세리 양을 아직 시방 가신 게 박세리 양이잖아요.
네.
내가 보니까 또 나이가 보니까 우리 조카하고 동갑이네. 얘가 정사생 8월 16일이고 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해도 그냥 사주시로 봤을 때는 사시로 보이고, 박세리 얘 팔자가 정사 기유 무자 사시거든요.
네.
상당히 이 친구는 사주대로 결국은 사주대로 되네요. 요 사주에 보면은 40대 넘어 50대 갔을 때 망신을, 집안의 망신을 잃고 부모와 갈라지는 그런 운이거든요. 사주가. 그런 운이 왜냐하면은 이분이 보면은 천간지지가 뱀, 지, 닭, 뱀이라.
음.
그러면 뱀이 뭘 잡아먹죠?
쥐를 잡.
지 잡아먹죠.
네.
그러면 지가 뭘 먹죠? 아니, 잡식성이잖아요, 지가. 곡식도 먹고 뭐도 먹고 빵도 먹고 뭐 하여튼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잖아요.
네.
그런데 지가 좀 먹으려고 여 천간지지를 받을 지에 해당되는 사람이 박세리 양이거든요.
네.
근데 태어난 달이 8월달이 뭐 기유달, 8월달 닭달이란 말이에요.
네.
이 박세리가 먹을 걸 싹 좀 지가 야무지게 해가지고 열심히 해가 싹 모아놨는데 앞에가 닭이 있는 거예요. 그 이제 태어난 달이 천간지지를 봤을 때는 그 달에 해당되는 게 부모에 해당되거든요.
네.
부모가 발토로가 그걸 지가 모아놓은 걸 싹 헤집이 가지고 그냥 전신만지를 퍼져버린 거예요. 그래가 결국은 그 부모는 뱀한테 물리 죽어. 그러면 이 사주가 천간지지를 봤을 때 우리가 보통 보면은 태어난 신은 내 자식을 해당을 보거든요.
네.
태어난 날은 내 본인이나 내 짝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태어난 달은 내 부모나 부모, 아버지, 어머니를 해당한단 말이에요.
네.
태어난 해는 내 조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박세리 한 것도 뭐 태어난 신은 자기 자식이니까 자기한테는 시별하지 자식이 없잖아요. 그럼 현재 박세리 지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지가 예능에 나가고 연예 활동도 하니까 어쨌든 간에 그러면 박세리가 지가 어쨌든 골프 해가지고 어제 돈도 많이 벌었잖아요.
네.
고생도 돈도 많이 그 벌어놨던 걸 갖다가 좀 벌어가지고 이 쌓아놨는데 8월달이 자기 아버지 어머니란 말이에요.
네.
아버지 어머니가 그러면 이제 어머니 그럼 아버지가 발로 가지고 싹 닭발로 가 그걸 닭이 뭘 물고 더 몰라 파 헤비잖아요. 이렇게 헤비가 좀 먹지. 그런 게 다른 걸 찾아서 뭘 더 얻어물라 파 헤비인지 박세리 재산을 그냥 조집힌 거죠. 응. 조집힌 그런 행국인데, 박세리가 결국은 지가 48, 50살 이 사이에, 그게 45부터 50 요 사이에 요런 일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사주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사주가 아무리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운명이라는 것은 앞에서 오는 거는 보면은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자기 아버지가 그런 일을 저질러 가지고 지금 매스컴에 나오고 난리가 날 정도의 그걸 갖다 박세리가 알았으면은 그냥 보고 있었겠냐 이거죠. 박세리가 몰랐으니까 그랬겠지. 근데 그걸 모르게 한 게 저거 형제 자매들이라 이 말이에요. 엄마도 포함이 돼 있고 저거 언니가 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박세리가 버려가지고 그 빌딩 건물 지어놓고 했는데 거기는 저거 부모고 형제한테는 떳떳이 살고 박세리는 지금 이제 전셋집으로 이사했다는 걸 내가 지금 이야기를 들었는데,
네.
참 박세리가 처음에 우리나라 좀 그 시기 안 좋을 때 골프를 해놔가지고 얼마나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에 그걸 많이 뛰었냐고.
그쵸.
그래서 내가 박세리 보면 참 안타까워. 왜 이런 딸이 그 정도 애가 그 정도 버려줬으면 그냥 편안히 묵고 살지. 왜 박세리 그거 저거 장학재단인가 그걸 이조를 해가 그래가지고 전부 그거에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자식을 나쁜 놈을 만들고 나쁜 놈은 지가 되면서 아로 갔다가 지가 지금 쌓아놓은 그 도덕과 모든 운을 갖다가 하루아침에 아를 갖다가 이 박세리 이 친구가 이걸 못 견디고 나중에 큰일 나요. 이게 좀 더 깊어지고 계속 깊어져 가면은 사실은 내가 이 말을 할 건 아니지만도 뭐 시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이 말을 할 건 아니지만 내가 좀 걱정이 돼요, 박세리가. 어째가 빨리 좀 좋게 풀리시면 좋겠어요. 그래 안 하면은 결국은 박세리가 코너에 몰리면은 안 좋은 생각을 가질 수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안타깝고, 내가 만약에 박세리 아버지 같으면은 딸 옆에 얼렁기도 안 하겠어, 나는. 응? 그 정도 묵고 살고 해줬으면은 자기 아빠가 뭐 돈을 들여가 공부를 시키면 그거는 부모가 당연히 해야 될 의무고, 그래가 성인이 돼가 그 정도야 그 정도 버리고 그 정도 부를 일해줬고 묵고 살 지장 없고 박세리 모아놓은 그 집에 저거 형제한테를 언니고 뭐고 다 살고 있잖아 지금.
그쵸.
어? 그러면서 박세리한테 피를 빠는 저 목이빠이 더 돼, 그게 전부 다. 누구 하나 박세리 편 들어가 말해준 사람도 없고. 어? 얼마 전에 연예인 하나 그 자살해 죽은 애 있죠?
네.
마약 했다 안 했다 그거 말하면.
네.
결국은 그 음성 나오고 마약 안 하는 걸 나왔잖아, 그게. 죽고 나서. 그 책임을 질 지금 유튜브 몇 개 있어. 응? 유튜브에서 그 두드리면 알거든. 지가 애국자 아니면 하지 애국자도 아니고 순 호르자식이야, 그 자식도. 응? 그 멀쩡한 애가 물론 술을 이역지 먹고 이런 그런 거야. 개인 사생활이잖아. 술을 먹고 말하는데. 근데 안 했다는 마약을 한 거를 그래가지고 그걸 짜가지고 그 가시나 하나 짜 그래가지고 멀쩡한 생명을 아삭하게 만들었잖아.
요즘 애들이 그러니까 내가 제일 크게 나중에 내가 다음에 다른 편에서 하면 우리 지금 젊은 친구들 신병에 대해서 내가 말씀 한번 드릴 건데, 진짜 지금 요즘 젊은 친구들이 지금 문제예요. 왜냐, 부모가 들어서 만들어가지고 그 애들이 크름을 싹을 갖다 제주대로 뿌리비니까 너무 자기 위주로만 살고, 옛날에는 우리 촌에 살 때 뭐 우리라고 없었어. 담. 요즘은 도시 살아도 우리 여기 나도 여기 진주인데 이제 이사와가 떡 돌리고 이래가 이제 알지만 나 우리 보살님 하나도 나는 이게 다 몰라. 입지 옆에 뒷집 앞집 누가 사는지 모른다니까. 요즘 세상이 그렇게 됐어요. 옛날에는요 다 이사오고 하면 떡도 보고 돌리고 인사도 하고 다 그랬거든요. 앞뒤로 인사하고. 요즘은 그런 거 있어요. 너무 선진국 가면서 민주화되면서 인심이 메말라 버렸다. 응? 독신주의자들밖에 없다. 그러니까 애도 안 놓고. 응? 그래서 박세리도 지금 나이가 48인데 이 친구가 뭐 지금 이 시기에는 시집도 못 가는 기고, 예를 들어 지금 막 정리해가 이렇게 시집 가려면 50이 넘으면 시집 간다면 50 넘으면 그럼 시집 안 갈 수도 있잖아요. 이런 똑똑한 애 하나 자식 하나 나오면 그 밑에도 자식이 괜찮아, 부모 DNA 받아 괜찮은 자식이 나올 건데 그 하나도 아까운 게 하나 못 나오잖아. 너무 아깝잖아. 응? 그래서 나는 그래. 박세리 아빠라는 분은 부모나 형제들은 박세리에 대해서 볼 면목도 없고, 이제는 박세리가 뭘 하든 말든 그냥 누구 하나 박세리 편 들어줄 사람 없더라고, 이번에 보니까. 그게 결국은 박세리가 자식이 아버지를 고발하는 꼴이 되잖아. 고소하는 꼴이. 어? 그게 옛날에는 그 상관모르게 그 들어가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 있을 수가. 감히 자식이 부모를 지세 지금 같으면 이제 뭐 경찰 쓰고 검찰이 옛날에는 지세라 그래. 지세에 고발을 하냐 이 말이야. 고소를 하냐 이 말이야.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 근데 박세리가 그걸 안 하면 지 재단이 무너지는데, 재단이 지 재단 명의로 재단도 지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박세리 재단이라도.
그렇죠.
재단에 속된 사람이 얼만데. 그럼 재단이 깨지면 박세리는 하루아침에 지 인생이 날아가 버리는데. 그래서 나는 박세리 이분도 용기를 좀 냈으면 좋겠고, 어쩌면 힘내고, 우리가 한번 지나간 바람은 다른 바람은 올지라도 그 바람은 다시 돌아오지는 않거든. 그리고 흘러간 물을 바닥에 딱 흘리고 나면은 닦을 수 있어도 그 물을 100% 회수는 못해. 그래서 세월은 지나가는 세월은 절대 잡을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억울함을 풀 수는 있을지라도 되돌릴 수는 없는 거니까 하루빨리 마음 추스리고 선한 마음 가지고 법대로 해서 아버지가 죄가 있으면 자기가 떳떳이 딸이 고소로 고발을 떠나서 자기가 벌을 받겠다고 하고 그래가지고 연만에 해결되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